여긴 휴양행성이었습니다.
상황은 프로답게. 듣고 있...
저그 군락지를 스캔합니다. 저그의 수가 더 늘어나지 못하게 하려면 놈들의 부화장을 파괴해야 합니다.
최선을 다해볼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노바, 포자 촉수가 당신 쪽으로 접근합니다. 놈이 뿌리를 내리기 전에 처치하십시오. 부화장 하나를 파괴했습니다. 아주 힘이 나는군요.
그럼 다음 부화장으로 가볼까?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두 번째 부화장도 제거됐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핵미사일이 있으면 좀 편하지 않을까 해서 제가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좋았어, 라이글.
통신상 상황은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속도가 아주 빠르시군요, 노바.
수신 중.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걸로 놈들도 타격을 좀 받을 거야.
솜씨가 정말 대단하십니다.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반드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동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노바, 적의 지원 병력이 곧 도착합니다. 후퇴할 준비를 하십시오.
알겠습니다.
기지가 준비됐고
에이, 깜짝이야.
보호막 투사기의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보시죠.
최대한 빠르게 투사기를 제거하겠어. 하지만 먼저 저그 공격에 대비해 기지방어를 튼튼히 해놔야 돼.
이미 상당수의 저그 부화장을 파괴했기 때문에 놈들의 수는 현저히 줄었습니다. 저 저그들은 아주 흥미로운 변이를 발달시켰군요. 덕분에 새 기술 연구에 필요한 표본을 충분히 얻었습니다.
어떤 기술이 나올지 기대되는데?
프로답게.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통신 상태 양호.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이상무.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수신 중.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상황은? 프로답게.
듣고 있어요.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스캔에 따르면 모선의 보호막이 거의 다 충전된 것 같습니다. 보호막 주사기 쪽으로 병력을 전진시키십시오.
확인했습니다.
뭐지? 저 자치령 테란들이 우리가 모선 보호막을 충전하는 걸 방해했다. 놈들에게 고통을 안겨주어라.
진나라가 우리 기지로 병력을 보냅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알았어.
알겠습니다. 이동 중. 프로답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
네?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이 섬에서 뭔가 특이한 에너지 신호가 잡힙니다. 뭔진 몰라도 엄청나게 강력한 신호군요.
음, 좀 신경 쓰이는데? 내가 조사해볼게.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이상무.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수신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듣고 있어요.
상황은? 명령대로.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네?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프로답게. 이동 중.
자치령 멍청이들이 말썽을 일으키는군. 녀석들을 처리해라. 어서!
프로토스가 우리 기지로 접근합니다, 노바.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프로답게.
수신 중. 그럼
상황은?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네? 알았다, 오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통신상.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네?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수신 중. 확실히 끝내죠. 맡겨주세요. 그렇게 하죠. 좋았어. 알았다, 오바. 간단하군요. 진입 중. 이쯤이야. 네, 갑니다. 확인 완료. 확실히 끝내죠. 출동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 오바. 장전 완료. 맡겨주세요. 터빈 출력 최대로. 좋았어. 그렇게 하죠. 확실히 끝내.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이동.
모선의 보호막 에너지가 최대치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서둘러 보호막 투사기로 이동하십시오, 노바.
이 구조물에 동력원이 있어. 여기서 그 에너지 신호가 나왔나 봐. 내가 가져갈게.
아주 좋습니다. 단, 흔들지만 마십시오.
우리를 공격하는 테란 병력을 당장 없애지 않으면 내 손에 죽을 줄 알아라.
방어에 집중할 시간이야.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이동 중. 반드시
네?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수신 중.
여기는 노바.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방금 뭐라고?
듣고 있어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보호막 투사기로 가셔야겠습니다. 모선의 보호막이 금방 준비될 것 같군요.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모선을 보내 저 망할 테란과 그 무리를 모조리 불태워버려라.
모선이 우리 기지로 항로를 설정했습니다. 모선을 처리할 기회입니다, 노바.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동 중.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듣고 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탈다림이 물러납니다.